자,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요, 국정자원 이 화재라는 이 비상 상황에서 어, 이 대통령이 적절한 대응을 하지 않고 한 방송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다는 이런 의혹이 제기가 했고, 오늘도 거듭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대통령실과 민주당에서는요, 정면으로 반박을 나섰고, 오늘 대통령실에서 브리핑을 통해서 화재 이후 예능 촬영을 한 건 맞지만 적절한 대응은 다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오늘 나온 주진우 의원 목소리와 대통령실 브리핑까지 이어서 한번 들어보시죠.
국정자원 화재가 나고 나서 이틀 동안 대통령 어디서 뭘 하고 있었습니까? 예능 촬영 도대체 언제 한 겁니까? 냉부해는 녹화 촬영이거든요. 언제 했는지 밝히라고 했는데 입장문에 그것만 쏙 빠졌어요. 자신이 없는 겁니다. 언제 촬영했는지 밝혀보세요.
이재명 대통령은 방미에서 복귀한 직후인 이십육 일 밤부터 화재 상황을 수시로 보고받고 화재 피해 상황, 정부 대응 등을 면밀하게 점검하고 필요한 조치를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십칠 일 국무총리 주재로 중대본 회의가 개최됐고 당일 오후 여섯 시에 화재는 완진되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십팔 일 오전 열 시 오십 분 비상대책회의를 개최해 이십팔 일 오후 중대본 회의 개최 및 부처별 점검 사항을 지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날 오후 제이티비씨 프로그램을 녹화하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중대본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자, 대통령실의 브리핑까지 직접 들어보셨습니다만 이 대통령 화재 발생 이틀 후인 지난달 이십팔 일 예능 촬영 한 건 맞다, 이렇게 확인을 해줬고요. 자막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 대통령이 할 수 있는 대응은 다 했다. 아, 예능 촬영이라도 오전에 이제 비상대책회의하고 또 오후에 예능 촬영하고 다시 돌아와서 중대본 회의 주재를 했다, 이렇게 강조를 했어요. 아, 저렇게 설명하고 해결한 것에 대해서 어, 민주당 쪽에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잘했다고 봅니다.
예.
사실관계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음. 음. 예.
국민들께 진작에 좀 아, 이런 부분들, 특히 대통령과 아, 대통령의 일정이 당일날 결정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이미 오래전부터 기획되어 있던 일정이고 그 일정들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다른 중요한 국가적 현안들도 빠짐없이 챙기는 가운데 국민과의 소통 일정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예. 음. 네네.
다만 그 과정들 속에서 그 이 상황이 아직까지 제대로 수습이 되지 않았고 또 그 중간에 또 안타까운 또 그 일도 있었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감안해서 오늘 특히 이제 방송사 쪽에 이 프로그램의 방영도 연기 요청을 정중하게 하는 것조차도 저는 굉장히 잘한 판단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음. 예. 맞아요. 음. 네. 예. 아, 일단 뭐 연기 요청했다는 말씀도 제가 뭐 추가로 드리면, 아, 하루다, 하루가 더 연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모레 밤 열 시에, 모레 밤 열 시에 이제 방송이 되는 걸로 편성이 되는 걸로 이렇게 지, 지금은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저는 대통령이 뭐 예능 프로 찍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아, 또 뭐 특히 이제 추석을 맞이해서 당연히 할 수 있죠.
네.
그렇지만 대통령실의 어떤 정무적 판단 기능이 저는 거의 마비가 되고 있지 않냐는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하면 일단 대통령이 찍은 시점과 방송된 시점에서 나타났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자, 지금 화재로 인해서 지금 복귀가 거의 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지금 피해가 있는 상황이고 또 공무원 한 분이 또 극단적 선택을 하셨습니다.
예. 맞아요.
자, 굉장히 이 사태의 어떤 심각성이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지금 좀 전까지 이야기했지만 이진숙 위원장에 대한 지금 뭐 검찰의 체포영장 이런 논란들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그렇다면 대통령실의 정무 기능이 살아있다면 음. 자, 이거는 지금 나갈 경우에 국민적인 어떤 여러 가지 좋지 않다. 왜냐? 대통령이 가서 나가서 티비 나가서 웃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 나가면 그 유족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얼마나 또 이게 가슴이 아프겠어요.
음. 음.
그 사태가 일어났고 한데 지금은 다들 조문하고 또 애도를 표하고 있는 상황에서 예능은 좀 즐거운 분위기잖아요.
아하. 네네.
과연 그게 대통령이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티피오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실에 빨리빨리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저거를 주진우 의원이 저렇게 문제 제기를 하고 또 대통령실은 뭐 소송까지 한다고 그러고 그러다가 이제 와서 저걸 하는 것 자체가 과연 정무 기능이 살아있는가에 대한 저는 근본적 의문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이현종 위원님께서는 그 정무 기능을 좀 지적을 해주신 것 같아요. 좀 제대로 판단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적절했는지, 그나마 그 중간에라도 간 것은 물론 소통을 할 수 있다고 얘기해 주셨습니다만.
네, 저도 이제 실은 어, 앞에서 얘기했지만 이십육 일 날 사건이 이제 화재 사건이 터졌는데 거기에 필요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실은 대통령의 업무라는 게 실은 엄청 다양한 업무를 복합적으로 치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어떤 거는 국민들과의 소통도 있고 또 어떤 뭐 축하할 수도 있고 또는 슬퍼할 수도 있고 외교적인 것도 있고 국내적인 것도 있고 이런, 이런 거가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것이 어, 보기에 따라서 이제 일부 뭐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는 분이 있겠지만 큰 틀로 봤을 때는 어, 대통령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업무 중에 하나의 일로 봐야 되지 이거를 뭔가 좀 예능이란 말로 이렇게 희화해가지고 꼭 그렇게 볼 문제인가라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다르게 생각할 여지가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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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주진우 의원은요, 곧바로 증거를 공개하니까 자백한 것이냐, 이 대통령은 사과하고 또 강유정 대변인 허위 브리핑을 했으니 경질하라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는데, 어, 우리 변호사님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그 주의원 말이 맞죠.
아,
더군다나 이거는 사실 화재가 큰 일이지만 음. 화재 완진 이후에도 사실 복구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디지털 재난 상태였잖아요.
예.
그러면 대통령께서 물론 이십팔 일 휴일이더라고요. 일요일이기 때문에 촬영하는데 뭐 그 법적으로 문제가 없으시죠.
음.
그러나 사실 이게 그 정, 국민 대정부 대국민 서비스 대다수가 셧다운된 상황에서 가서 그걸 찍고 있어야 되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네.
자, 찍었어요.
음.
지금 찍고 그다음에 방영에 대해서 이걸 연기 요청한 게 이 논란이 된 이후에 했다는 것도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이 정도 됐으면 또, 어, 뭐 이 디지털 혁신 관련해서 총괄하는 사급 공무원이 돌아가셨으면 이거 당연히 연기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음.
근데 이걸 연기를 이런 논란이 불거진 이후에 한다는 것 자체도 이해가 안 되고, 원래 이재명 대통령은 실용주의자, 그다음에 현장에 가셔야 되는 거잖아요, 원래 그 스타일이.
음. 네네. 음.
현장에 안 가신 것 같은데 제가 뉴스를 아무리 봐도 재난 현장에 안 가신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또 뭔가 다, 어, 엇박자가 나고 있다.
음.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쭉쭉 지적을 해주셨는데, 하지만 이제 대통령실과 여당 입장은요, 주진우 의원이 이 대통령 예능 촬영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한 것 자체가 아, 국가 재난 상황마저 정쟁화시키기 위한 것이다. 괜한 딴지를 건다. 아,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 이 문제뿐만 아니라 국민의힘에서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매번 지금 어 이렇게 반대를 위한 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도 사실은 음 뭐 국민들께서 동의하시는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떤 꼭 필요한 지적을 하는데 그 지적에 대해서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분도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뭐 야당이니까 당연히 뭐 할 수 있는 비판이라고 봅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진우 의원이 얘기 아니 저 주진우 의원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것을 잃어버린 사십팔 시간 이런 식의 프레임을 씌우는 건 저는 마땅하지 않은 프레임이라고 보는 겁니다.
예. 음. 음.
마치 대통령께서 본인이 하셔야 할 역할은 다 버려두고 그냥 국민과의 소통이라는 이름으로 예능 프로를 찍고 있었다, 이런 식의 프레임인 것이잖아요.
음. 예, 예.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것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짧게 이현종 의원님, 이 문제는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될까요?
근데 뭐 일단 어, 연기를 했는데 문제는 이제 최근에 어, 김현지 비서관 어, 실장 문제도 그렇고 또 이 문제도 그렇고 그러니까 뭔가 대통령실이 빨리빨리 했던 국민적 여론이나 상황에 따라서 뭔가 결정을 빨리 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냥 단지 연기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런 기능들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예. 네. 예. 알겠습니다.